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벽오 라이브 제7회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동안에 사주명리 관련 질문, 어떤 질문이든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능하면 구체적인 질문이 좋습니다. 어제까지는 일간의 주요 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자기가 춘하추동에서 언제 태어났는지, 초봄에 태어났는지, 중춘에 태어났는지, 또 봄 끝자락에 태어났는지, 그거를 자기가 태어난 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태어난 월지가 왜 중요한가? 월지에 가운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월 가운입니다. 어떤 집안에서 태어났는가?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가? 월지는 월지에서 내가 나온 것으로, 월지는 내가 뼈대 있는 집안의 출신인가, 집안의 뜻을 잇고자 하는가, 타고난 집안의 혜택을 보는가, 또 내가 집안을 살리는가, 내가 집안의 기대주인가, 내가 집안을 몰락시키는가, 집안이 차츰 기울어 가는가 등의 척도가 되는 곳입니다. 척도가 되는 시공간입니다. 월지의 뜻, 집안의 뜻을 받는 사람도 있지만 그와 다른 색깔이 다른 자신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월지가 품고 있는 때, 그리고 지장간의 기운과 나머지 기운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따로 놀고 있는지, 자기가 원하는 것은 다른 방향에 따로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월지라는 시공간에서 주어지는 하늘의 명령, 나의 사명하고 나의 신, 몸신자, 나의 신에 해당하는 일간과의 관계를 살피는 것이 우선입니다. 인월에 태어난 갑목인지 인월에 태어난 경금인지 등 둘 사이의 관계를 살피는 것이 우선입니다. 우리가 그 도를 일컬을 때, 도를 닦는다 할 때 그 도, 인간으로서 가야 할 길을 일컬을 때, 네, 1월 정면님의 질문은 이야기 마치고 살펴보겠습니다. 도를 일컬을 때 성명 쌍수지도라고 합니다. 성명 쌍수지도. 삼국지에도 나오는 이야기인데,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과 하늘의 명령, 그러니까 성, 성명, 성도 나고 명도 나인데, 그것은 성명, 인간의 본성과 하늘의 명령은 월지에서 비롯된 것이고 일간에 나의 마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저의 생각이 그렇습니다. 성명 쌍수지도, 성도 닦고 명도 닦아야 할 때 그 근원은 월지에 있다. 일간의 마음은 심은 조변석개하지만 하루에 12번도 바뀌는 것이 마음이지만 성은 본성입니다. 우리가 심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심은 마음이고 성은 마음이 살아있는 것이고 마음을 살리는 것이고 그것이 성이고 그 인간의 본성은 그 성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자아는 심이 아니고 성입니다. 불도에서 견성했다고 하는 것은 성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의 성을 들여다보았다. 진짜 자기의 본 모습을 보는 경지를 견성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서양에서는 심리학을 연구하고 동양에서는 성리학을 공부합니다. 동양 학문이 한 수 위라고 봅니다. 이거하고 직접 관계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서양에서는 천 단위로 숫자를 세고 동양에서는 만 단위로 숫자를 셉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쓸 때 세 자리 다음에 컴마를 찍는데 우리식대로 만을 기준으로 하는 숫자 개념에서는 사실은 네 자리 숫자 다음에 컴마를 찍어야 되는데 서양과 같이 우리가 쓰고 있어서 불편하죠. 어쨌든 그런 것을 보면 누가 더 깊은 사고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월지와 인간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다른 오행과 상생상극하는 기의 변화를, 그 기운의 변화를 들여다보고 간명합니다. 명을 본다는 것은 간명, 명을 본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그릇을 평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배가, 명이, 어떤 배가 있다면 높은 파고의 바다에도 끄떡없는 항공모함인지 작은 파도에도 뒤집어지기 십상인 똑딱선인지 사주팔자의 기운을 보고 평가합니다. 이것이 명입니다. 명이 그 사주의 그릇을 나타낸다. 그리고 그 배가 지나가는 뱃길의 변화를 보는 것이 운입니다. 돈다, 순환한다, 춘하추동이 끊임없이 돌아갑니다.
인생의 춘하추동을 다 경험하려면 120년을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건강관리를 잘 해서 살아가면 한 사이클, 한 바퀴 120년은 살 수 있다. 고 이해가 되고, 자기가 월지 태어난 계절의 기운을 다시 맞이하려면 120년이 걸립니다. 사주 원국의 깃들은 춘하추동의 기운이 명이고, 그 돌고 도는 춘하추동의 기운이 운입니다. 운, 돌 운자, 명이 나고, 명이 나 자신이고, 내가 가는 그래프가 운입니다. 나의 타고난 기에 대한 분석과 해석은 리로 합니다. 리는 기를 보여주는 도형이고 그래프입니다. 이기론 가지고 600년 다툼이 있지만 타고난 기, 그리고 기의 변화에 대한 이치, 그 이론, 그것은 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리는 기의 그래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 사주 명리학의 리는 이치는, 이론은 교과서화 된 것이 아니어서 다른 학문 분야보다 갑론을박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최대한 합리적이고 객관적으로 토론하고 정리해 나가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 의, 복, 풍이라고 하는 동양 3대 실용학문 중에서 복을 거벌지도라고 합니다. 의는 사람을 살리는 거고, 풍수는 집안을 살리는 것인데, 복, 전복자, 이 복은 거벌지도라고 합니다. 횃불거, 뗏목벌, 그래서 횃불과 뗏목과 같은 도라고 하는데, 캄캄한 밤길을 안내하는 횃불, 또 강으로 막혔을 때 강을 건너게 해주는 뗏목과 같은 것으로 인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 그 투표할 때 찍는 그 도장, 그 투표 도장 안에 글자가 전복자입니다. 누구를 찍어야, 누가 대통령이 되어야 나라가 살아나는지, 백성이 잘 먹고 잘 사는지 점치는 행위가 투표입니다. 그날은 온 국민이 모두 점쟁이가 됩니다. 내 주머니가 차면 자기 탓이고, 내 주머니가 비면 대통령 탓하는 것이 일반인들의 행태이니까 내 주머니가 비지 않으려면 잘 뽑아야 합니다. 잘 뽑았다고 판단합니다. 주역 계사전에 보면 길흉자 득실지상야, 길흉이라고 하는 것은 득과 실의 상이다. 길흉이란 득실의 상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득실, 이득이냐 손해냐를 따져 길하다 흉하다를 일컫는 것인데, 득실, 득실은 무엇의 결과인가? 그것은 현우, 현명한지 어리석은지에 따른 결과입니다. 이것이 부귀를 결정합니다. 부귀 빈천을 이것이 결정한다. 현명한지 어리석은지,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득과 실이 생기고 그것이 곧 길과 흉이다. 지식과 경험 그리고 영감을 토대로 한 이러한 많은 의사결정이 득실을, 길흉을 판가름합니다. 근데 이 의사결정의 순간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루에도 수백, 수천 회 일어납니다. 우연히 길을 걷다가 절친이었던 초등학교 동창을 만나서 내 사업에 큰 도움을 얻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 집에 가만히 있을 걸 괜히 밖에 나섰다가 빚쟁이를 맞닥뜨려서 멱살을 잡힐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천변만화하는 인생에서 개개인의 그릇의 크기와 종류를 판별하고 운의 흐름에 따른 나의 할 바를 찾는 이 고차원적인 사고를, 그런 고차원적인 생각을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월지와 일간의 관계로부터 그 사주 해석의 그 관계를 해석하는 것이 사주 해석의 시발이다. 그 관계로부터 사주를 해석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한 것인데, 요지에 벗어나는 말씀들을 나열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진도는 이론에 대한 진도는 나가지 않고 다음 주 월요일 10시에 자월부터 자월, 축월 순서로 벽오 라이브를 계속 하겠습니다. 월요일 10시에. 그리고 이제 제가 질문들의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 제가 오늘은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한 분, 맨 처음 질문 주신 한 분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답변을 못 드린 다른 분들은 내일 오전 10시에 진도 안 나가고 그냥 그 질문하신 것들에 대해서만 말씀드리는, 같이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내일 오전에 라이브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질문 주신 분이 인월정묘님인 것 같은데, 기모, 임자, 계축, 기모, 임자, 계축, 병진, 병진 여자분이고 24세, 컴퓨터 공학이죠. 예, 컴공, 대학원 진학 하려고 하는데 나의 운과 맞는지 궁금합니다. 질문 올려주셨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운과 지금의 때운과 시운과 맞는지 알아보려면 대운을 알아야 되는데, 대운수가 1월 정묘님 이분 대운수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아니면 제가 만세력으로 찾아봐야 되고, 네, 만세력으로 찾아보겠습니다. 만세력이 어디 갔냐. 임오년 2002년 임자월 12월 계축일 11일, 12월 11일 계축일. 그러면 이분은 동지 전에 태어나신 분이고, 그리고 대운수가 1.3 정도 되니까 여자분이고 역행했으니까 대운수가 1.3이면 그러면 우리 세는 나이로 1.3, 1년, 면 2살, 3살 초, 3살 3월 정도, 3살 3월 정도에 대운이 바뀌는데, 그러면 대운이 신해 경술 기유, 지금이 24세, 23, 지금 기유대운에 이미 작년에 들어왔고, 작년에 들어왔으면 계수 일간이 계수일간이 기토, 기유대운을 맞이해서 기계라고 하는 계수를 보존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서 올해가 을사년, 그 다음에 병오년, 내년이 병오년. 그러면 지금 대학원 진학을 물어보셨으니까 지금 4학년, 그러니까 4학년인 것 같고, 내년은 병오년이고, 그리고 이 사주의 격은 음걸록인데, 원래 걸록은 원래는 양일간이 원래 걸록입니다. 근데 일간이 음이니까 음걸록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것은 정관과 정관, 정인으로 관인상생하는 것을 그 성격의 원칙으로 삼는데, 여기서는 정관은 있지만 정인은 없습니다. 근데 정인은 지금까지 앞에 경술대운에 경금대운에 정인이 금생수 해주는 역할을 해주었는데, 저 계수가 금생수가 천간의 경금이라는 금생수는 지나갔지만 지지가 유금이어서 그러면 유축이라는 삼합이 형성됩니다. 그래서 금생수가 아직 살아있고 계수가 기토에 의해서 보존하니까 기신계, 기토가 신금을 생하고 신금이 계수를 생하는 생에서 대운이 아니 출생시가 병진대운이어서 진중 을목을 계속 할 수 있다. 등에 필요한 자기 실력을 계속 키울 수 있다. 천간에 기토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것은 계수 입장에서 배움의 전당이고, 저는 대학원 진학을 적극 찬성합니다. 새해가 이제 병오, 정미, 그 다음에 무신으로 흘러가면 무신년에 새로운 임무를 맡아서 자기 직업 개발이 시작되는 해이기 때문에 병오, 정미 대학원생을 하고 무신의 사회 진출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적극 찬성을 하고 응원을 드립니다. 대학원 진학하는 것은 옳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제가 10시 반에 예약이 있어서 가능하면 좀 길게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오늘 안에 칠판 주식이 보내시겠다고 하는 <laughs> 독지가가 있어서 제가 배달 주실 네, 배달 부탁드립니다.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내일 오전 10시에는 오늘 질문 주신 분들 중에서 제가 대답 못 드린 분 내일 오전 10시에 제가 다시 이 라이브 켜고 같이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월요일에는 자월부터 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대운이라고 1월 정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1대운 맞습니다. 그걸 더 세분화하면 정확히 1.3대운입니다. 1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한 달 30일을 열로 나누고 3일에 한 대운씩 바뀌는 것인데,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서 아니 그 절기가 바뀐 다음에 그러니까 대설, 이 사절기 중에서 대설이 지나고 4일 후에 태어나셨습니다. 3일이 1이니까 4일 후니까 1.3 정도가 대운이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나서 1과 10분의 3년이 지나서 새로운 대운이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12월 생이니까 만 1년 4개월 후에, 만 1년 3개월이나 4개월 후에 대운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작년, 지금 24세신데 작년부터 기유대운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